안녕하세요. 한재명의 시시각각입니다. 저는 대전광역시 동구 용전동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곳이 대전 복합터미널이고 이렇게 롯데 하이마트, 다이소가 있습니다. 최근 용전동에 또 새로운 또 바람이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요. 용전동 하면은 또 모텔촌이 또 많이 있습니다. 숙박촌이 있는데 이 하이마트 뒤에 집중되어 있는 숙박촌이 지금 사라질 위기는 아니고 사라지고 있습니다. 어떤 건설 시행사가 주상복합아파트 사십구 층을 짓기 위해서 하나하나 지금 매입을 하고 있다는 소문인데요. 벌써 많이 또 매입이 됐다고 합니다. 사십구 층 이제 주상복합이 생기고 저기 빨간 신호등 앞에가 동부사거리인데 동부사거리에 약 육, 칠 년 뒤에 트램 정거장이 생깁니다. 많은 또 이렇게 변화가 생깁니다. 명신 귀금속 주얼리 빌딩 옆에도 사십구 층 주상복합 아파트가 지금 들어서고 있습니다. 그런데 주상복합 아파트가 왜 꼭 사십구 층이 주로 많을까요? 오십 층, 육십 층, 칠십 층, 팔십 층도 있는데요. 오십 층 이상과 사십구 층하고는 또 많은 견-, 건축 규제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건설사 입장에서는 수익면 측면에서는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에 사십구 층으로 짓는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자동차, 뭐 현대자동차 소나타를 예를 들면은 이천 씨씨인데 자동차 등록증을 보면은 뭐 천구백 씨씨인 이런 경우하고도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이렇게 법적인 그런 또 커트라인을 피해서 가는 그런 어떤, 어, 꼼수나 노력으로 이제 피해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저와 같이 이 모텔촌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이 용전동 이렇게 모텔촌입니다. 복합터미널 쪽 이렇게 뒤편에 위치하고 있고요. 이곳에 지금 보이는 이제 모텔촌들이 오늘 생각보다 날씨가 많이 추워서 이게 손도 떨리고 그러네요. 여기 모텔이 한 수십 개 정도가 있고요. 부지도 매우 넓기 때문에 사십구 층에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서면은 굉장히 볼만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는 사거리가 대전 동부 사거리인데요. 이곳에 이제 트램, 트램 정거장이 생깁니다. 이제 경유하게 되지요. 예, 동부 사거리입니다. 이 도로 건너편이 지금 이제 옛날 오렌지 팩토리 자리인데요. 주상복합 사십구 층짜리가 지어지고 있고요. 분양가 기준으로 약 일조 원에 가까운 구천억대 분양이 된다고 합니다. 총 이제 분양 합계 금액이고요. 정면에 보이시는 곳이 모텔촌 도로 대로 건너편에 주상복합 아파트 사십구 층 신축 현장입니다. 이제 몇 년 안에 용전동이 또 새로운 모습으로 변모를 할 것 같은데요. 지가 상승이나 또 건물 상승, 집값 상승들이 또 예상이 되고요. 참고로 대전 용전동 모텔 지금 매입하는 부분은 어, 매입이 백 퍼센트가 금방 되는 게 아니고 개별 또 업주들의 또 생각에 따라서 바로 넘기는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기 때문에 바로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서는 것은 아닙니다. 좀 시간을 갖고 지켜볼 문제이긴 한데요. 어쨌든 건설사에서 땅을 매입하고 있다는 것은 이제 계획에 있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정 부분 시간이 지나면은 곧 실현이 됩니다. 이 점 참고하셔서 재산 투자나 이렇게 부동산 매입, 기타 사업도 고려해 보실 만할 것 같습니다. 장기적으로 대전 용전동의 모텔촌이 없어지면은 풍선 효과로 부근에 있는 대덕구 중리동에 그 모텔촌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쪽으로 또 손님들이 많이 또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한재명의 시시각각 대전 용전동 모텔촌이 사라지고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